안녕하십니까, 김헌영입니다. 존경하는 교수, 직원, 그리고 학생 여러분, 내년이면 창학 70주년입니다. 새로운 도약을 꿈꿀 때지만 우리의 현실은 암담합니다. 부실대학이라는 치욕과 오명 때문에 정말 길고 힘든 겨울을 보냈습니다. 어떻게 하면 강원대를 치욕의 D등급에서 구할 것인가? 어떻게 하면 분열을 통합할 것인가? 이번 총장 선출에 달려 있습니다. 행복하고 일할 맛 나는 직장, 즐겁고 활기찬 배움의 터전을 되찾는데 제 한 몸 던진다는 비장한 각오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러한 엄중한 시기에 강원대학교 제11대 총장 후보 지원자로서 제가 제시하는 우리 강대의 비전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학내 민주적 의사결정 구조의 확립입니다. 학과통합 구조조정 등 구성원들의 이해가 상충될 수 있는 사안은 총장이나 본부가 독단으로 결정하지 않고 대타협 기구를 통해 해결하겠습니다. 그리고 교수회와 대학 평의원회를 중심으로 학내 민주적 의사결정 구조를 정비하여 소통하는 총장, 민주적인 대학을 만들겠습니다. 둘째, 오픈 캠퍼스입니다. 오픈 캠퍼스는 강원대학교의 새로운 가치사슬의 핵심입니다. 지역사회와 산업에 대학의 자원을 적극 개방하여 온갖 자원이 우리 대학에 집중되도록 하고 대학은 그 가치를 극대화해서 지역에 되돌려줌으로써 지역과 대학이 함께 발전되는 선순환 고리를 만드는 것입니다. 저는 대학 부지에 R&D 파크를 조성하고 기업체 아이디어랩과 지역사회 연구원을 설치하여 대학원 활성화, 기업의 경쟁력 강화, 지역 발전에 기여하겠습니다. 셋째, 멀티캠퍼스 체제입니다. 위기 극복을 위해 춘천 삼척이 서로 믿고 의지할 때입니다. 불만과 푸념만으로는 구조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춘천 캠퍼스는 명실상부한 강원도의 중심, 수도권 거점 국립대학으로, 삼척 캠퍼스는 산학협력 중심 캠퍼스로, 도계 캠퍼스는 residential college로 하여 명실상부한 멀티캠퍼스 체제를 구축하겠습니다. 양 캠퍼스의 부총장은 자율과 책임의 실질적 운영을 담당하고 총장과 신설되는 산학기획부총장은 범산학협력 체제를 구축하여 대외평가, 대형 국책과제 유치를 위해 밖으로 뛸 수 있는 역동적 거버넌스 체계를 만들겠습니다. 교직원 그리고 학생 여러분, 지금부터는 조금 더 구체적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교직원의 복지 문제입니다. 우리 대학의 봉급 수준이 낮다는 이야기를 자주 듣습니다. 현행 제도로는 봉급을 인상시켜 드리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개념의 복지제도를 시행한다면 봉급 인상에 버금가는 실질적인 혜택을 드릴 수도 있을 것입니다. 저는 강원대학교 자체 수익 사업으로 매년 200억 원의 재원을 확보하겠다고 약속드립니다. 그 재원을 가지고 가장 먼저 복지 예산을 대폭 확충하겠습니다. 직원 복지, 장학금 증액 반드시 실현하겠습니다. 다음은 행정 간소화에 대한 것입니다. 지난 겨울방학 내내 교육, 연구, 학생 지도비 자료 입력 때문에 짜증 많이 나셨던 걸로 기억합니다. 첨단 스마트 시대에 걸맞지 않은 행정 시스템을 획기적으로 정비하고 간결하고 편리한 K클라우드 시스템을 구축해서 교직원들의 수고를 덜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재정 확충 방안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반회계를 거점 국립대학교 평균 수준으로만 끌어올린다고 해도 일반회계 200억 증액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재학생들의 만족도를 높여 충원율을 5% 높인다면 약 40억 원의 재원 확보가 가능하며 산단회계 중 순수 연구비 80억 증액, 캠퍼스 산업단지, 상학협력 등을 통한 자체 수익사업 200억 증액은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오픈 캠퍼스를 통해 반드시 달성하겠습니다. 오픈 캠퍼스는 미래 우리 대학의 생존을 담보하는 강원대학교의 비전이 될 것입니다. 발로 뛰는 총장, 열심히 노력하는 총장, 여러분과 함께 숨을 쉬고 소통하는 총장만이 우리 대학을 위기에서 구출할 수 있습니다. 잘못된 치욕의 역사가 다시는 반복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존경하는 교수, 직원, 그리고 학생 여러분, 잘할 자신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마음을 저에게 나누어 주십시오. 젊은 총장 후보를 지지해 주십시오. 언제나 여러분의 편에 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